오늘이 모기지 이자 또 올라간다고 발표한 날이에요. 그냥 뉴스를 보는 친구들이면 진짜 똥오줌 가릴 줄은 알아야 되는데, 아, 이거는 진짜 너무 말이 안 됩니다. 정말 말이 안 돼요. 네. 아, 이거, 이, 이거를 지난주 금요일부터 해가지고 전화를 세 번을 했는데 전화도 안 받고, 메시지를 지금 하나, 둘, 세 차례 각각 다른 날 답이 없어. 아, 그러니까는 와, 여러분들 이런 에이전트한테 만약에 집을 맡긴다면 참 미스테리입니다. 지금 그렇다고 우리가 안 보여주니까 못 가 이러진 않고요. 집 갈 거예요. 가서 오너가 있으면 그냥 문 두드리고 이제 오너랑 얘기하면 돼요. 한번 가봅시다. 근데 여기 문 열고 또 들어가면은 개가 튀어나올 수도 있어요. 드디어 왔어요. 아까 그 오너분이 열받아가지고 에이전트랑 몇 마디 하더니 어? 바이어가 왔는데 지금 뭐 하는 거냐 이런 식으로 해서 메인 에이전트는 여기 이제 오지는 않았고 서브 에이전트 보내서 지금 어, 준비해 놓은 것 같아요. 한번 둘러보시죠. 어, 이 집은 이천칠 년도에 지어진 거고요. 근데 한 육 개월 채 안 된 기간 동안에 renovation을 완전히 다 한 상태예요. 그래서 어, 쓱 둘러보면은 굉장히 깨끗하고요. 가구도 많이 없어서 다 드러내서 어, 좀 어, 보기 집을 확인하기 굉장히 좋은 상태예요. 네. 그래도 한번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바닥은 그렇게 막 돈을 많이 들인 바닥은 아니에요. 이거 요건 진짜 마음에 드네. 이 타일 옆에. 자, 왼쪽으로 돌면 living area예요. 여기 어, 이분들 직접 쓰던 건가 보다. 조금 연식 있네. 아우, 더러워. 큼직큼직하고 에어컨 다 따로 되어 있고, ducted 에어컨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스플릿 시스템이네요. 네, 그건 약간 아쉬워요. 액세스가 그 저기 다이닝 룸에서 바로 나올 수 있고, 여기 이제 라운지에서도 나갈 수 있고, 그 양쪽으로 다 트여 있어서 개방감이 좋은 것 같아요. 클리닝을 제대로 못한 것 같아요. 이분도 약간 집 할 줄은 모르는 주인인 것 같아요. 우리 입장에서는 thank you죠, 항상. 순서대로 이제 여기 볼게요. 음, 붙박이장 있고 카페트고 한 쓰리 미터 by 쓰리 미터 될라나? 스탠다드 블라인드고. 이건 마음에 든다. 이거 팬 되게 괜찮네요. 나무 재질로 돼 있어서. 그 다음에 이쪽으로 이제 laundry가 있네요. 여기 어, 나름 스타일리시하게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한 것 같아요. 올라가야지.
이거 얼마나 연식이 됐나 보려고요. 이런 거 보면 알아요. 이거 좀 오래된 거 여기 다, 다 녹슬어져 있거든요. 근데 새거 새거 합니다, 이거는. 그리고 요즘 나온 것들은 십 년 이내로 나온 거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저절로 닫히는 거예요. 그래서 다 열어보는 게 좋아요. 여기도 어, 화장실도 full height로 다 올렸어요, 타일. 근데 여기 보시면 여기 갭이 하나가 있어요. 그러니까 좀 대충 한 거예요. 이거는 그렇게 기술자가 한 건 아니에요. 다 메꿔야 돼요, 원칙적으로는. 여기도 안 메꿔져 있어요. 여기도 안 메꿔져 있고, bathroom 있고 bathtub 있고 하나짜리고 좀 좁고. 이런 집 같은 경우는요, 이쪽에 물이 고이잖아요. 손이 잘 안 닿아요, 씻기가. 근데 여기를 안 닦잖아요, 습기를. 냄새나요. 그래서 렌트를 줄 때도 이런 거 좀 꼼꼼하게 봐달라고 얘기해야 돼요, 진짜로. 그리고 이거를 property manager들이 이런 거 와서 체크 잘 안 하거든요. 왜냐면 잘 안 보니까 쓱 보고 가요, 한 십 분 안에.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어, 오너가 이건 나서서 좀 부탁을 해야 돼요. 이 bath 뒤쪽이나 옆쪽에 물이 고이면은 냄새나고 굉장히 안 좋거든요. 곰팡이 생기고. 그런 거 좀 관리 잘 되게 특별히 봐달라고 얘기를 하면 어, 이제 봐주겠죠. 네. 이 주인분이 실수를 한 게 있어요. 자, 여기 보면은 번호 붙여져 있죠. 오 번, 구 번, 뭐 이렇게 조립한 거예요. A마트나 뭐 이런 데서 조립, A마트인 거, A마트가 약간 이렇게 번호 붙여져 있거든요. 그래서 A마트에서 싼 거 이렇게 사다가 조립해서 자기네들이 했을 수도 있어요. 네.
Alrighty, Christian, we've got about five, ten minutes left.
Five, ten minutes. Okay, we'll be quick. Um, 동일한 구조고요. 그냥 bedroom이고 저기 뒷마당 이렇게 보이고 특별히 언급할 거는 없습니다. 여기는. 여기 kitchen을 한번 볼 거고요. 좋고. 아, 이게 두께 마음에 듭니다. 이 정도. 여기를 이제 뭐를 색깔을 입혀서 코팅을 조금 해도 더 이쁠 것 같아요. 그건 돈이 좀 들어가겠죠? 이거는 뭐 그냥 비싸지 않은 타일이에요. 그냥 모양만 낸 거예요. 이분 스타일이 그냥 본인이 직접 디아이와이식으로 이렇게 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주방은 일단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얼마나 이렇게 어, space가 좋은지. 이거는 되게 좋아요. 주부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기역자도 좋습니다. 아주 여기 storage 이렇게 해놓고 여기서 뭐 썰고 여기서 씻고 또 여기는 또 뭐 정수기 같은 거 놓고 뭐 커피 머신을 뭐 저기다 놔도 되겠죠. 그래서 구조는 굉장히 좋네요. 그 다음에 여기 또 이제 living space가 있네요. 하나가. 예, 여기는 뭐 그냥 어, 어떻게 하기 나름이에요. 여기를. 이거는 쓰기 나름입니다. 그래서 안쪽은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바깥에 이제 후딱 보고 이쪽으로 돌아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shed 겸 garage고, 음, 굉장히 크고 멋있게 잘 되어 있네. 조금 넓었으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 아.
음. 저쪽 이제 shed 창고가 있는데 저게 조금 high selling point였어요. 너무 쓰기가 좋아요, 저기 공간을.
So
Any easement or the pipeline that we need to be aware of? So, ah, solar. What, what's the size of the solar? So you, you, you listed it like five days ago only?
literally, yeah.
So any any offers yet?
Uh, yeah, we've had some offers already, just not enough to stop the auction.
We have some offer? Yeah. Okay.
Uh, so if you if, you, if one of your buyers can put a good strong offer forward, we'll present them to the seller straight away. And if we can stop the auction for your buyers, then yeah, we'd love to do that.
Oh yeah, of course. Okay. So any like any range?
No, it's going to auction. So with auction properties, it's illegal in Queensland to give a price guide.
Yeah. 그래서 이 집 value 어느 정도 될지에 대해서 이제 물어봤어요. 그냥 떠본 거고요. 그래서 auction을 잘하는 에이전트인지 아닌지를 이제 알아봤는데 auction을 잘하는 에이전트입니다. 미우나 고우나 그건 인정해야 돼요. Auction 잘하는 에이전트예요. 딱 auction 잘하는 에이전트가 하는 대답을 했거든요. Price 절대 말하면 안 돼요, 이게. 근데 auction인데 price 얘기하죠? 그러면은 에이전트가 지금 상당히 가슴이 쫄려 있거나 아니면 auction을 잘 할 줄 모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에이전트들은 그래도 어, auction을 조금 잘하는 에이전트들이에요. 네. 아, 네, 여러분. 참 오늘 와, 정말 좀 진이 빠졌어요. 왜냐면은 에이전트가 그 집을 제가 봐야 되는데 그 에이전트가 담당 에이전트가 전화를 안 받아요. 전화도 안 받고 문자도 보냈어요. 와, 삼 일, 사 일 지나도 연락을 안 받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직접 그냥 찾아 들어간 거죠. 어차피 저도 에이전트고, 왜냐면 의뢰인이 먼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 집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식으로 해결을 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참 그런 측면에 있어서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Seller 입장에서도 어떠한 에이전트를 구해야 되는지도 이제 느끼게 됐을 거니까요. 그래서 어쨌든 어, 저는 밥 먹으러 가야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